야담 이야기. 까막눈이 암행어사가 된 까닭.
봉득이는 뼈대 있는 집안에서 태어났으나 6살 때 모친을 병으로 여의고 부친은 화병으로 드러누웠습니다. 어느 날 부친과 의형제를 맺은 최참봉이 강 건너 문병을 왔습니다. 두 사람은 최참봉의 딸과 봉득이를 나이가 차면 혼인시키기로 약조한 사이입니다. 내가 죽거든 우리 봉득이를 자네가 좀 맡아주게. 두 사람은 손을 굳게 잡았습니다. 한 달이 지나 봉득이 아버지도 이승을 하직하고 봉득이는 최참봉네 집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. 선친의 의형제 최참봉은 6살 봉득이의 거처를 행랑으로 정해줬습니다. 봉득이는 마당도 쓸고 잔심부름도 하며 밥값을 하다가 어느 날 최참봉에게 서당에 가서 글을 배우고 싶다고 청을 올리자 최참봉 왈, 글은 배워서 어디에 써먹을 게야. 너는 16이 되면 내 사위가 돼. 우리 집 살림을 꾸려가야 해. 내가 아들이 있냐 양자가 있냐 내가 이 집 대주가 되는 거야. 최참봉은 어린 봉득이를 머슴처럼 부렸습니다. 봉득이도 최참봉의 약속을 믿고 뼈가 부서져라 일했습니다. 봉득이 조실부모하고 최참봉 집에 들어온 지 10년, 16이 되어 최참봉 딸과 혼례를 올릴 바로 그 해가 됐습니다. 우수가 지난 어느 날 최참봉은 봉득이에게 심부름을 시켰습니다. 너 수리재에 다녀와야겠다. 봉득은 놀랐습니다. 수리재라면 산적이 들끓는 곳이잖습니까? 겁낼 것 없다. 이 서찰과 물건을 가지고 수리재 꼭대기에 가면 사람이 기다릴 것이다. 부지런히 걸으면 내일쯤 그곳에 당도할 수 있을 게야. 봉득이는 서찰을 품에 넣고 겹겹이 싼 길고 묵직한 물건을 들고 걸음을 재촉했습니다. 저녁나절 찬비를 맞고 오들오들 떨며 주막에 들어갔습니다. 뜨끈뜨끈한 구들방에 들어가 가장 먼저 젖은 서찰을 곱게 펴서 말렸습니다. 한 방에 유숙할 노스님이 힐끗 서찰을 보더니 깜짝 놀라 젊은이 까막눈인가? 하고 놀랐습니다. 왜 남의 편지를 훔쳐보고 그래요? 봉득이 눈을 흘기자 노스님은 목탁으로 봉득이 등짝을 후려치며 이놈아, 이 편지를 내가 읽어볼 테니 어디 한번 드러나 봐라. 오장수님, 명장이 빚은 명검을 올립니다. 이 명검의 칼날이 얼마나 예리한지 이걸 가지고 간 녀석의 목을 쳐서 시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장수는 수리재 산적 두목으로 최참봉은 매년 그에게 공물을 바쳐 화를 면해왔습니다. 이튿날 아침 봉득이는 스님을 따라 첩첩산골 암자로 들어갔습니다. 최참봉에 대한 원한보다는 자신을 죽이려는 글 한 줄 몰랐다는 게 한스러워 죽기 살기로 공부에 5년 만에 과거의 급제의 암행어사가 됐습니다. 봄비가 추적추적 오는 어느 날 밤 새파란 셋째첩을 끼고 누운 최참봉 방문이 스르르 열리고 암행어사가 장검을 들고 나타났습니다. 봉득이 하며 놀란 최참봉에게 봉득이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
칼날이 아직도 무디어지지 않았는지 시험해 보러 왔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공짜입니다.